사랑하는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격적인 말씀을 나누기 앞서 만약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그 은혜를 주변에 나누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것은 마치 다른 이의 마음에 은혜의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이처럼 희망의 말씀을 계속해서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귀한 사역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다 함께 진심을 담아 선포하겠습니다. 이것은 나의 성경입니다. 나는 성경이 말하는 바로 그 사람입니다. 나는 성경이 말하는 모든 것을 가졌습니다. 나는 성경이 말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것입니다. 담대하게 고백합니다. 나의 정신은 깨어있고 나의 마음은 열려 있습니다. 나는 이전과 결코 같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자신만의 영적 공간을 다스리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 각자에게는 오직 자신만이 통제할 수 있는 고유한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생각, 태도, 그리고 감정의 세계입니다. 또한 누구와 시간을 보내고 무엇을 보고 들을지 선택하는 모든 것이 이 공간에 포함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나의 영적 공간 혹은 나의 분위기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왜 항상 걱정과 분노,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여 살아갈까요? 그 이유는 그들이 자신의 영적 공간으로 들어오는 모든 것들을 아무런 경계 없이 허용하기 때문입니다. 하루 종일 부정적인 뉴스를 듣고 절망적인 건강 진단 결과만을 곱씹습니다. 점심시간에는 늘 남을 비판하고 험담하는 사람들과 어울립니다. 운전 중에 누군가 끼어들었다는 사소한 일 하나가 그날 오전 전체를 망쳐버립니다. 이 모든 문제의 근원은 바로 자신의 영적 공간을 스스로 다스리지 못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삶에 들어오려는 모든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우리의 영혼 깊은 곳까지 침투하는 것은 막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영적 공간은 언제나 믿음과 찬양, 소망과 승리감으로 가득 채워져 있어야 합니다.
이 소중한 공간을 오염시키려는 그 어떤 시도에 대해서도 단호하게 아니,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곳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권한은 바로 여러분 자신에게 있습니다. 직장에서 동료들이 나를 회의에 초대하지 않고 따돌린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 순간 화내라, 억울해해라, 이건 정말 부당하다고 속삭이는 상처의 감정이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상처를 그대로 받아들여 하루 종일 분한 마음에 사로잡혀 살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선포할 수도 있습니다. 미안하지만 상처야, 너는 이곳에 환영받지 못해. 쓴뿌리야, 네가 머물 자리는 없어. 나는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 속에서 기쁨을 누릴 것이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하는 행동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에 대한 나의 생각과 태도, 그리고 어떻게 반응할지는 온전히 통제할 수 있습니다. 성경 잠언에서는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고 말씀합니다. 성경시대의 성벽은 도시를 외부의 적으로부터 보호하는 가장 중요한 방어선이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 굳건한 성벽을 쌓았던 역사를 기억한다면 이 말씀의 의미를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벽이 무너지면 적들은 아무런 제지 없이 쳐들어와 도시를 점령하고 약탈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만약 여러분이 자신의 영혼 주위에 견고한 성벽을 세우지 않는다면, 즉 자신의 영적 공간을 다스리지 않고 경계를 허문다면 온갖 부정적인 것들이 여러분의 삶을 침범하게 될 것입니다. 자녀가 잠시 엇나가는 모습을 보일 때 그 아이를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신뢰하는 대신 걱정과 불안이 마음에 들어와 밤새 잠 못 이루게 됩니다. 사업이 잠시 주춤하고 중요한 고객을 잃었을 때 하나님께서 나의 공급자이심을 믿고 그분이 채워주실 것을 기대하는 대신 스트레스와 초조함이 밀려와 이제 어떡하지? 라는 절망에 빠집니다. 누군가 당신에 대해 험담하며 당신의 평판을 깎아내리려 할 때 그 모든 싸움을 하나님께 맡기는 대신 상처와 모욕감을 그대로 받아들여 방어적인 자세로 살아갑니다. 그들에게 내가 괜찮다는 것을 증명하려 애쓰면서 사실은 아무런 가치도 없는 일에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다른 사람의 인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을 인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성벽을 굳건히 세우십시오. 더 이상 그런 부정적인 것들이 당신의 영혼을 잠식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당신의 시간은 너무나 소중하고 당신에게 주어진 사명은 너무나 중요하기에 세상의 모든 잡다한 것들을 다 끌어안고 갈 수 없습니다. 선택하십시오. 긍정적이고 희망차며 선한 소식이 아니라면 그것에 오래 머물지 마십시오. 당신이 온 세상을 통제할 수는 없지만 당신 자신의 영적 공간만큼은 온전히 다스릴 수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셨으며 이 땅에서 왕 노릇하며 살도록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살다 보면 부정적인 일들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기억해야 합니다. 당신이 바로 그 삶의 통치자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당신에게는 무엇을 허용하고 무엇을 거부할지 결정할 권위가 있습니다. 이 상처를 계속 곱씹을 것인가? 나를 자꾸만 끌어내리는 저 사람과 계속 어울릴 것인가? 이 한 번의 실패에만 집중하며 자기 연민에 빠져 살 것인가? 이 모든 결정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당신이 당신 왕국의 통치자입니다. 요즘 뉴스를 켜면 온통 부정적인 소식들로 가득합니다. 경제 위기에 대한 불안, 사회의 분열과 갈등, 끊이지 않는 사건 사고들. 만약 여러분이 이러한 분열과 무례함, 분노를 그대로 자신의 내면에 받아들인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생각을 오염시키고 기쁨을 훔쳐가며 결국 당신의 삶을 메마르게 만들 것입니다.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있습니까? 그것이 당신을 세워주고 더 긍정적이고 희망차게 만듭니까? 아니면 당신을 무너뜨리고 스트레스를 주며 분노와 불안에 떨게 합니까? 당신의 영적 공간에는 그런 부정적인 것들이 필요 없습니다. 인생은 이미 충분히 힘듭니다. 굳이 삶을 더 어렵게 만드는 부정적인 요소들을 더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남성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는 매일 한 시간씩 차를 운전하며 시사 라디오 프로그램을 들었다고 합니다. 뉴스, 정치 문제에 대해 사람들이 전화로 연결해 격렬하게 논쟁하고 싸우는 방송이었습니다. 그는 그 방송을 들으며 너무나 화가 나고 흥분해서 회사에 도착할 때쯤이면 이미 분노로 가득 차고 신경이 곤두서 있곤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변해버린 모습이 싫었습니다. 아무도 저와 함께 있고 싶어 하지 않았죠. 정말 어울리기 힘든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우연히 저희의 기독교 방송 채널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루에도 몇 시간씩 자신을 오염시키던 그 모든 부정적인 정보 대신 그는 믿음과 소망, 승리의 말씀을 자신의 마음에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삶은 놀랍게 변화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저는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긍정적이고 모든 일에 감사합니다. 출근길이 즐겁고 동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행복합니다. 심지어 그의 직장 동료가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렇게 행복하고 친절한 사람으로 변했냐고 물어볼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그가 자신의 영적 공간에서 독을 제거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세상 소식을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루 종일 부정적인 뉴스를 들으면서 믿음 안에 굳건히 서기란 불가능합니다. 그 모든 것을 영혼으로 받아들이면서 최고의 모습으로 살아갈 에너지와 집중력, 창의력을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좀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하는 분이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그분의 역할을 다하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을 왕으로 만드셨습니다. 당신에게 권위를 주셨고 당신의 영적 공간을 다스릴 힘을 주셨습니다. 당신 주변의 모든 것을 통제할 수는 없지만 당신 안으로 들어오는 것은 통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벽은 지금 안녕하십니까? 당신의 영혼을 잘 다스리고 있습니까? 누구와 시간을 보내는지는 매우 중요합니다. 당신의 친구 관계를 한번 평가해 보십시오. 그들이 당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줍니까? 당신에게 영감을 주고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도록 도전하게 합니까? 아니면 당신을 끌어내리고 타협하게 만들며 당신 안의 최악의 모습을 끄집어냅니까? 그것이 바로 당신의 영적 공간을 오염시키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어울리는 사람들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친구들이 당신이 원하는 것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그들이 더 나은 곳으로 나아가고 있지 않다면, 그들이 좋은 태도를 가지고 있지 않고 신실하거나 믿을 만하지 않다면 당신은 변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인생은 짧습니다. 당신의 삶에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낭비할 여유가 없습니다. 물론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도록 도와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당신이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도록 도와줄 수 있는 친구 또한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이 많은 사람들을 주저앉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만약 당신이 함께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을 바꾼다면 당신의 인생은 새로운 차원으로 올라설 것입니다. 질투심에 가득 차 상사를 험담하고 회사에 대해 불평만 하는 직장 동료들과 점심을 함께하지 마십시오. 영적인 것은 전이됩니다. 질투하는 사람들과 어울리면 당신도 질투하게 되고 불성실한 사람들과 어울리면 당신도 불성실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시편에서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이는 당신의 삶을 오염시키는 사람들에 대해 수동적으로 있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그들과는 몇 년이나 알고 지낸 사이인 거려. 내가 점심을 같이 먹지 않으면 그들이 상처받을지도 몰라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들 때문에 당신이 자신의 운명을 놓치게 된다면 어떻겠습니까? 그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예비하신 놀라운 미래를 잃게 된다면요? 수동적으로 앉아서 그들이 당신의 영적 공간을 오염시키도록 내버려두지 마십시오. 당신의 귀는 뒷담화나 듣는 쓰레기통이 아닙니다. 당신은 최신 소문이나 들으라고 창조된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 안에는 위대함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이 땅에 당신만의 족적을 남기고 당신의 가정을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도록 부르셨습니다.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지 못하는 편협한 사람들과 함께 사소한 일에 당신의 귀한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어떤 사람들과는 시간을 덜 보낼수록 당신의 삶은 더 나아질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꿈 도둑과 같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왜 목표를 이룰 수 없는지, 왜 병이 낫지 않을 것인지, 왜 결코 중독에서 벗어날 수 없는지에 대한 온갖 이유를 늘어놓을 것입니다.
당신의 영적 공간에는 그런 독이 필요 없습니다. 당신을 믿어주지 않는 사람들, 당신의 꿈에 동의해주지 않는 사람들 곁에 수동적으로 앉아있지 마십시오. 잘못된 사람들을 당신의 삶에서 떠나보내면 하나님께서 올바른 사람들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신성한 연결, 즉 당신의 비전에 동의하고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며 당신의 운명을 성취하도록 도와줄 사람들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을 가로막는 유일한 것은 그들이 누구와 시간을 보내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부정적이고 안 된다고 말하며 질투하고 비판적이며 편협한 사람들과 인생을 보내기에는 우리 삶이 너무나 짧습니다. 당신의 삶에는 독수리 같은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하늘 높이 비상하며 위대한 일을 해내고 멋진 태도를 가진 사람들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열쇠가 있습니다. 닭들과 어울리면서 독수리처럼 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닭들은 늘 고개를 숙이고 땅만 내려다보며 자신이 할 수 없는 것에만 집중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문제는 너무 커라고 말하며 주저앉는 이들입니다. 당신은 독수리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창공을 날도록 창조하셨습니다. 이제 당신을 더 높이 날아오르도록 격려하는 다른 독수리들과 어울려야 합니다. 당신을 끌어내리는 사람들이 아니라요. 어떤 사람들은 당신 곁에 있기만 해도 모든 에너지를 빼앗아 갑니다. 그들은 늘 문제가 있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인생이 얼마나 끔찍한지에 대해서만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에너지 흡혈귀입니다. 그들을 만나고 나면 마치 마라톤을 완주한 것처럼 기진맥진해집니다. 그런 관계를 지속하면서 당신의 잠재력을 온전히 발휘하기란 불가능합니다. 물론 그들을 돕고 격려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주기만 하고 전혀 받지 못한다면 그 관계는 균형을 잃은 것입니다. 당신에게도 당신을 격려해주고 당신의 삶에 생명의 말을 불어넣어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시편 오십구 편에서 다윗은 사울왕을 피해 도망다니는 신세였습니다. 그는 광야에 숨어 지냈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선을 행했지만 사울은 다윗을 질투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보다 다윗을 더 칭송하는 것을 견딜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사울과 그의 군대는 다윗을 추격하며 그의 삶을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다윗은 시편에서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나이다. 그들이 저녁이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나이다. 그는 자신이 처한 끔찍한 상황에 대해 길게 토로했습니다. 그는 공황 상태에 빠져 절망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혼란의 한가운데서 다윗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심이니이다. 다윗은 이 원리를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사울을 통제할 수 없었습니다. 사울의 질투심을 없앨 수도 없었고 원수들의 마음을 바꿀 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영적 공간을 다스릴 수는 있었습니다. 그는 걱정, 두려움, 쓴뿌리, 공포가 자신의 내면을 지배하도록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태도는 이것이었습니다. 나는 평안 가운데 머물 것이다. 이 상황이 얼마나 불공평한지에 대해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잘못된 일들에 연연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 이 폭풍의 한가운데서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대적하는 것들이 무엇이든 나는 기쁨으로 외칠 것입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의 영적 공간을 다스릴 수 없습니다. 그들이 옳은 일을 하도록 강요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 자신의 영적 공간은 다스릴 수 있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잠잠히 평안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싸움을 싸우실 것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지금 억울한 상황에 처해 있을지도 모릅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거나 질병과 싸우고 있거나 소중한 것을 잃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하고 원망하며 분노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이미 일어난 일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과거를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 바로 이때가 다윗처럼 당신의 마음 깊은 곳을 파고들어 이렇게 선포해야 할 때입니다. 나는 내 마음의 성벽을 굳건히 지킬 것이다. 이 부정적인 감정이 내 영혼을 침범하도록 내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나는 계속해서 찬양의 노래를 부를 것이다. 계속해서 하나님께 감사할 것이다. 계속해서 승리를 선포할 것이다.
당신이 평안 가운데 머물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싸움을 싸우십니다. 그분이 당신의 원수들을 처리하시고 당신이 겪은 부당한 일들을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잿더미 속에서 아름다움을 피워내실 것입니다. 당신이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의해 지배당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에 사울과 같은 존재들이 나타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사람들의 질투를 막을 수도 없고 예기치 못한 불행을 막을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당신 안으로 무엇을 들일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결단하십시오. 나는 오늘 나의 생각을 다스릴 것이다. 그저 떠오르는 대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이고 희망차며 격려가 되는 생각들을 의도적으로 선택할 것이다. 나는 오늘 내가 누구와 시간을 보낼지 다스릴 것이다. 아무나 만나지 않고 독수리 같은 사람들과 교제할 것이다. 나는 오늘 나의 태도를 다스릴 것이다. 최선의 것을 보고 감사하며 평안 가운데 머물 것이다. 나는 오늘 나의 감정을 다스릴 것이다. 잘못을 용서하고 모욕을 너그럽게 넘기며 사람들의 선한 의도를 믿어줄 것이다. 어려움이 닥쳤을 때 교통체증이 심하고 상사가 무례하게 굴고 자녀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당신은 이미 오늘 하루를 다스리겠다고 결심한 상태입니다. 당신의 성벽은 굳건히 서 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사소한 일에 화를 내며 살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상황이 완벽해지기만을 기다리는 것을 멈추십시오. 당신은 이 혼란의 한가운데에서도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직장에 어려움이 있어도, 질병과 싸우고 있어도, 심지어 당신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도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평온함을 유지하고 믿음 안에 거하며 오늘 하루를 다스리십시오. 다윗처럼 결단하십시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나는 오늘 믿음으로 살 것이며 행복할 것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선을 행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하루를 최대한 가치 있게 만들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여기서 신중하라는 말은 평온하고 침착하며 꾸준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너무나 쉽게 평정심을 잃습니다. 교통체증, 날씨, 무뚝뚝한 점원 때문에 하루를 망칩니다. 만약 당신이 오늘 하루를 다스리기 시작한다면 당신의 성벽을 굳건히 지키고 모든 부정적인 것들이 당신의 영혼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다면 당신의 삶이 얼마나 더 즐거워지고 얼마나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은 왕입니다. 당신에게는 다스릴 왕국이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생각과 태도를 책임지는 통치자입니다. 당신의 영적 공간을 다스리기 시작하십시오. 아침 첫 순간부터 평안 가운데 머물기로 결단하십시오. 당신이 그렇게 할 때 저는 믿고 선포합니다. 당신은 삶을 더 즐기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분께서 당신의 싸움을 싸우시고 당신을 가로막는 것들을 처리하실 것입니다. 당신은 더 높이 날아오르고 장애물을 극복하며 당신의 운명의 새로운 차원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만약 이 말씀을 받으셨다면 다 함께 아멘으로 화답하시겠습니까? 이 시간 예수님을 당신 삶의 구주로 영접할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를 따라 기도해 주시겠습니까? 주 예수님, 저는 저의 죄를 회개합니다. 제 마음에 들어와 주십시오. 예수님을 저의 주님, 저의 구원자로 모십니다. 만약 이 기도를 진심으로 드리셨다면 우리는 당신이 거듭났다고 믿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이제 좋은 성경 기반 교회에 출석하시고 하나님을 삶의 최우선 순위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삶의 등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는 더 큰 은혜의 말씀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주님 안에서